뭐야? 는 거야? 초점 맞아? 태블릿 좀 안 맞다. 와, 잘 찬다.
지리네.
클리어하다, 야.
오빠가 아빠가 여기 있어.
어. 뭐야, 인사해, 삼촌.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해줘봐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야.
안녕하세요.
막둥이.
안녕하세요. 예.
아들내미, 아들내미.
오,
야이. 못 맞춰, 못 맞춰.
어? 못 넣네.
잘한다.
못 넣었어.
그래도.
대시현이야, 제가.
그니까, 아니, 힘이 장난 아닌데? 발, 크기?
막아야지.
저 애들 대단하다.
축구해야지. 응? 잘 봐봐, 형아들.
우와, 애들 무섭게 한다.
충암이랑 그런 거야, 충암이랑.
아, 충암이라, 아, 그래 한 거야?
여기 와서 한 거야.
충암이 축구가 있었나? 나 야구만.
다 있지, 축구과에.
응?
그 넣어야 되는데. 한 넣어야 되는데. 아이고.
하늘색이 충암이야?
아니야, 아니, 빨간색.
아, 분홍색이 저거 충암이야? 이 시간에 없고 마셔. 아, 잘 먹었네.
한 골 넣어야지, 진짜.
와, 근데 애들 스타일이 진짜 사춘기 같아.
음.
오, 잘하네.
와, 잘했다.
오빠 애들 대단하다.
한 골 막으면 되지. 어? 막으면 쫓겨내잖아, 그지? 막으면 되지, 막으면.
5대인가? 5대인가?
헛발, 헛발. 아이고야. 이렇게 키가 크냐, 얘가.
애들 나만 것 같아.
어, 키 커, 애들. 넣어야지, 넣어야지, 넣어야지. 무조건 넣어야지. 아이씨. 어.
아, 그래도 축구래. 대단하지?
야, 공 차는 거 봐봐. 그냥 보통 볼 속도가 아니라니까. 어?
이제 축구하는데 여기 와서 여기 되게 좋다, 운동장.
진짜 프로야, 프로. 어?
이렇게 좋은 운동장이 이렇게 집 근처에 있어.
진짜.
이거 산책 많이 하던데.
여기 윤석열 그거 알지? 충암.
어, 알아.
우리 때 겨울에도 왔었어, 1월 달에.
아, 그래, 맞아.
아, 그래.
응. 그땐 추웠는데.
가라! 와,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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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
들어가서.
들어갔어, 들어갔어.
어, 저건 또 들어간 거야?
어, 들어갔다 나와. 들어갔다 나와. 한 골만 막아라, 한 골만 막아라. 한 골 막아라, 막아라. 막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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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라. 헛발, 헛발, 헛발. 아이고, 잡았는데. 어, 되게 많이 차네, 근데? 다 차보나 보네.
어.
우와. 장난이다. 장난이야. 어?
진짜 놀라고.
몰라, 난 하나도 몰라서
아니, 막아야지, 자기가.
저 100년이
사람끼리 막는 거야, 어?
아빠 축구선수.
아, 또
프로. 갑자기 완전 밀렸네. 한 방 한 번씩 다 차는. 키가 좋은.
골키퍼는
그냥 대놓고 차버리네.
한 바퀴 다 돌았나 봐. 어우, 잘한다. 축구 선수 단발머리 해야 돼, 단발머리.
저 키가, 그러니까 <laughs> 스타일이, 헤어스타일이 좀.
단발머리. 길러가지고. 길러가지고.
김주성처럼 빠마해가지고.
어.
아, 스타일
<laughs>
그니까.
아, 키 진짜 크지 않아?
그러니까. 엄청 커요.
오, 아,
와, 나갔지?
깜짝
역시 애들 되게 진심으로 하네.
그러니까 엄청나지.
응? 누구? 12번. 어. 하남자.
해줘.
오!
와!
잘하네. 힘이, 근데 힘이 있어. 무섭겠다. 저 맞으면.
내가 맞았어,
진짜 맞았어?
아유.
미드 참 못 막네.
근데 골키퍼가 좀 키가 작다, 얘네가.
아니, 다 작아.
아니, 골키퍼가.
아니, 다 작아.
근데 얘네들은 진짜 크기 2학년 막 3학년이야? 뭐야?
미안.
2학년인데 쟤네들은 크고, 여기 애들은 작아.
동갑인데 이렇게 커? 잘했다, 잘했다. 61분이야?
아니야, 근데 은영이네 그 사장님 아들도 축구한다 그랬잖아.
응. 응.
걔도 작은데 거기
막았어, 막았어. 막았어, 막았어.
걔 뛰는 거 본다던데? 잘 빨라야 된다던데?
뭐라고? 여기서 뭐.
이거 못 넣으면 충암이 이긴다.
넣으면은.
정말?
음.
전주시 때리고 다녔어. 귀엽다.
아, 충암 이긴 아니야.
저 선생님 누군데?
어!
맞네.
동점이지, 그냥. 타이, 타이, 타이.
동점.
타이. 타이야, 타이. 오, 긴장돼. 한 바퀴 돌았어, 한 바퀴 돌았어. 쟤 왜 이렇게 커?
다시 시작인 거야?
어, 키가 왜 이렇게 커?
아니, 한 바퀴 계속 이거 연습, 연습.
한 바퀴 돌았어, 지금.
끝이 아니야?
아이야.
어, 너무 긴장되시 이거.
아들이 아들, 아들. 희훈이.
아, 얘야?
어.
끝인데?
희훈아!
야, 이씨.
오.